자, 이번 시간에는 kinetic theory를 통해서 이제 상태 방정식을 유도하는 것을 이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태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이 이제 이분의 일, 아, P 곱하기 V는 이제 엔케이비티인데 여기서 이제 kinetic theory를 계산한다는 건 이제 이 압력, 압력을 우리가 이제 역학의 개념으로 이걸 계산하겠다 이 얘기예요. 자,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떤 이제 이 면이 면이 이렇게 있어요. 어떤 이제 면이 있다. 그러면 이제 기체 압력의 마이, microscopic origin은 뭐냐면 어, 기체 분자가 이제 이 벽을 부딪혀서 이제 튕겨 나가 나가죠. 이, 이 속도가 이렇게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속도가 이렇게 튕겨 나가겠죠. 질량이 m인. 그럼 이 튕겨 나가는 그 순간에 순간에 이제 이, 음, 자, 자, 내가 이제 얘를 이제 Z 방향이라고 부르면은요. 그러면은 어, 처음 속도가 이제 vx, vy, 브이제트였으면 이제 이게 튕겨 나간다. 어, 완전 탄성 충돌이다. 그러면 이제 vx, vy는 그대로고 어, vz 방향, z 방향의 속도만 이제 반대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어, 모멘텀이 변했어요. 그 원 분자의 분자의 모멘텀이 얼마만큼 변했냐면은 이제 mv prime 빼기 이제 엠브이만큼 변했으니까 이제 얘는 음, 마이너스 이엠브이제트만큼 이제 변한 거죠. 여기 벡터로 쓰기로 했으니까 이제 영, 영, 브이제트. 그럼 물론 이제 충돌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브이제트가 영보다 큰 것만 생각을 해야 되겠죠. 영보다 작은 벽, 저 벽을 통과, 충돌할 수 없으니까. 자, 이렇게 되고 그러면 기체 분자의 모멘텀이 이렇게 이제 변했고 그러면 이제 이, 이 뉴턴의 제삼 법칙에 의하면은 전체 우주의 운동량은 보존이 돼야 되는 거니까 따라서 이, 이 기체 분자의 운동량이 이렇게 변했, 변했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요거만큼을 운동량을 기체벽이 흡수한 거죠. 그렇죠? 혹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도 되고 그만큼 이 기체벽이 얘한테 힘을 가한 거죠. 이 기체 분자에 대해서. 그렇죠? 그래서 momentum transfer가 다르면 힘을 준다는 거고 그러면 그, 그 힘이 전체 면적으로 나눠주면 그 나눠주면 이제 그게 바로 압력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 이 momentum transfer가 있, 있다는 얘기고 momentum transfer가 있다는 얘기는 이제 히, 힘이 가해졌다는 거고 힘이 가해졌다는 거고 그 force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 단위 시간당의 momentum transfer잖아요. 그럼 얘는 per unit time. 그렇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이걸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힘이 주어지는 거고 아, 그러면 내가 이 기체 분자 하나가 이제 충돌했을 때 이만큼이 벌어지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이 박스 안에 있는 모든 기체 분자들이 일으키는 충돌들을 다 계산해서 각각 기체 분자가 얼마만큼의 모멘텀을 전달하는가 그걸 가지고 그걸 다 모아놓으면 total force를 계산할 수 있고 그 total force를 면의 면적, 단면적 A로 나누면 그러면 이게 바로 그 내가 구하고 싶은 압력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이제 압력은 한 번 충돌할 때 모멘텀이 얼마나 많이 transfer 되는지 위에 적어, 적어준 양이고요. 여기다 곱하기 이제 total total momentum transfer를 해야 되는 거니까 총 collision의 개수 단위 시간당 단위 시간당 momentum transfer가 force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나누기 단면적 A 하면 이게 바로 이제 pressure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얘를 이제 평균을 해야 돼요. 왜냐면 이제 이 기체 분자의 속도가 어, 이게 맥스웰 분포를 따르니까요. 혹은 이제 볼츠만 분포를 따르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평균을 구하면 되겠어요. 이제 평균.
맥스웰 분포에 따라서 저 압력을 이제 계산할 텐데 우선 이제 약식으로 계산하는 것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식이라고 해서 이게 뭐 틀린 계산이 아니, 아니고 정확한 계산인데 약간의 직관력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직관을 그 엄밀하게 수학적인 논리로 이렇게 다 커버할 수가 있는데 이제 그것을 그냥 대략적으로 설명하겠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약식이에요. 그렇지만 정확, 수학적으로는 정확한 방법인데, 자, 우선 여기 보시면 모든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Z 방향의 속도만 중요한 거죠. X하고 Y는 전혀 뭐 momentum transfer에도 관여를 안 하고 충돌이 일어날까 말까에도 관여를 안 하니까, 그럼 어, 이건 내가 이제 속도 분포, 음, 볼츠만 맥스웰 분포 중에서 음, 여러 분포가 있는데 속도의 분포도 있었고 스피드의 분포도 있었는데, 아, 그게 아니라 나는 그냥 Z 방향의 component의 분포만 알아도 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원래 맥스웰 분포가, 자, 자꾸 똑같은 P가 나와서 좀 미안한데 아무튼 맥스웰 분포가 이제 속도 분포였어요. 속도 분포는 자, 아까 전 시간에 계산한 거에 의하면 이제 exponential vx 제곱, vy 제곱, vz 제곱인데 나는 x하고 y는 관심이 없어요. 브이제트만 관심이 있어. 그럼 이제 내가 내가 관심 있는 것은 vz, z 방향 속도만 관심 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했죠? 관심 없는 걸 그냥 적분해 적분해 버리라고 했죠? 이제 marginal 분포를 택하면 된다라고 했고, 이제 marginal 분포를 택하는 게 아주 쉬워요. 왜냐하면 x, y, z 아무 서로 음, 속도 함수가 곱하, 곱하기로 되어 있으니까 x하고 y에 적분하고 normalization만 이제 바뀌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이파이 베타 m 이분의 일승에, 자, 이게 되겠습니다. 자, 이 marginal 분포를 가지고 저 압력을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제가 뭘 할 거냐면 델타 t 동안 동안 총 Momentum transfer, 이제 이걸 한번 계산을 해보게, 해볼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제 충돌하는 애들 전부 다 골라와서 걔네들의 momentum transfer를 다 이제 계산해야 되겠죠. 그럼 이제 충돌하는 애들이 어- 어떤 속도로 부딪힐지 모르니까 내가 얘를 걔의 맥스웰 분포로 평균 값을 계산해야 되겠네요. 근데 여기서 주, 조심할 게 여기가 이제 영서부터 뭐가 되죠? 마이너스는 필요 없어. 마이너스는 그 벽에 부딪히지 않, 않으니까요. 참. 자, 걔가 그 녀석이 그 녀석이 모멘 브이제트를 가지고 있는 애가 충돌을 했어요. 충돌을 하면은 그러면 걔는 momentum transfer가 얼마가 일어난다고 했냐면 두 배의 엠브이제트만큼 momentum transfer가 일어난다고 했었고요. 그렇죠? 자, 근데 모멘텀 그 dt 동안 그 벽에 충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기 벽이 있는데 벽이 있고 이 속도가 브이티예요. 브이제트예요. 근데 저 멀리 있는 애가 속도가 브이제트라고 해서 이 벽에 충돌할 수가 없잖아요. 충돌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 벽과 사이에 있는 요 거리, 요, 요 길이가 VZ 델타 T 요 내부에 있는 애들만 충돌하는 거죠. 그렇죠? 요 내부에 있는 애들만 벽에 그 델타 T초 동안 충돌할 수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럼 걔는 여기에 그 저 벽에 있는 기체 분자의 총 개수를 따져야 되는 거죠. 기체 분자의 총 개수는 걔는 기체의 밀도, 밀도 곱하기 저 영역의 부피, 저 영역의 부피라고 하는 것은 단면적을 내가 아까 A라고 했었죠. A 곱하기 VZ 델타 T. 자, 이게 바로 답이 되겠네요. 델타 T초 동안 델타 T초 동안 그러니까 이제 다 일일이 분류를 하면 요게 충돌을 할 수 있는 그 기체 분자의 총 개수가 되는 거고, 그런 기체 분자를 발견할 확률, 원하는 속도에 있을 확률, 그 다음에 그 충돌이 일어났을 때의 momentum transfer, 이거 다 이제 곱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자, 책에서는 책에서는 어떻게 했냐면은 요것과 요것을 여기까지 합쳐가지고 그 확률 밀도 하면서 A라고 썼어요. 근데 이 맥스웰 분포를 이미 사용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거 두 개를 분리해서 말씀드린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요, 지금부터 이제 계산만 하면 돼요. 자, 적분과 무관한 애들을 다 바깥으로 빼봅시다. 적분과 무관한 애는 음, 밀, 밀도 바깥으로 나가고요. 그 다음에 A 델타 T, 그 다음에 이엠 바깥으로 나, 나가고요. 그 남는 거는 영에서부터 무한대까지 브이제트, 피브이제트, 그 다음에 브이제트 제곱. 그렇죠? 자, m을 뺐는데 m 도로 집어넣을래요. 여기 m 도로 집어넣을게요. 자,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이도 없애고 싶어요. 이를 없, 어떻게 없앨 거냐면 이는 내가 얘를 마이너스 무한대에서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바꿔주면 이제 반이 되는 거죠. P, V, Z, 어, M, V, Z 제곱. 그 다음에 여기 내가 이분의 일을 해주고 여기 이를 곱해주고요. 자, 그럼 요, 이게 뭐예요? 이게 Z 방향의 kinetic 에너지의 kinetic 에너지죠. 그 kinetic 에너지의 평균값. 그럼 얘는 equipartition theorem에 의해서 equipartition theorem이라고 얘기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요 확률 분포를 가지고 직접 평균값을 계산해도 되고 뭐 해보시면 여러분 직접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분의 일 케이비티가 돼요. 직접 여러분이 적분으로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얘는 결과는 이제 N 어, A 케이비티 델타 T 이제 요게 되고 이게 델타 T 초 동안 총 momentum transfer예요. 따라서 따라서 압력은 자, 압력은 압력 P는 총 momentum transfer 케이비티 델타 T 단위 시간으로 나누면 총 force가 됐고 그걸 A로 나누면 압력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제 델타 T A, A 없어지고 N 케이비티. 근데 N은 밀도니까 전체 부피분의 입자의 개수 케이비티. 어, 이게 바로 이제 kinetic theory에 의해서 이상기체의 상태 방정식을 이제 유도한 게 되겠습니다. 자, 음, 우리 충돌에 대한 이제 kinetics를 사용을 해서 어, 상태 방정식을 유도할 수 있다. 자, 제가 이제 약식이라고 한 게 이게 어, 이거는 Z 방향만 관, 관여를 하니까 내가 Z 방향만 생각하면 되겠구나. 그 이제 그 reduce하는 과정을 이제 직관적으로 그냥 쓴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사실은 엄밀한 이런 이론이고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계산은 어, 정사각형의 박스, 즉 저 면이 평평한 거에서만 있는데 그러면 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 구에서도 과연 피브이 엔케이비가 될까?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구부러진 그런 기, 이런 박스 안에 있는 그런 그, 그럴 때도 내가 P, 이 kinetic theory를 적용해서 피브이는 엔케이비티를 유도할 수 있을까? 음, 굉장히 흥미로운 주, 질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과연 어, 이 용기의 용기의 모양에 의존할까? 상태 방정식이 의존하지 않을까? 한번 여러분들 나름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 직사각형 박스에서는 피브이는 엔케이비티인데 원형은 PV, 뭐 피브이는 파이 엔케이비티 아니야 혹시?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이제 그런지 아닌지 여러분 나름대로 한번 음, 답을 내도록 노력을 해보십시오.